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안산병원 역대 최대 수술. 마흔다섯 명 이상의 의사가 동원됨. 수술 열 시간 만에 임영웅과 송해 딸은 멸균옷을 입고 수술실에 들어갔다. 수술대에서 송해가 손자 영웅에게 준 마지막 충고. 송해 선생님의 수술은 최근 안산병원에서 이뤄진 수술 중 가장 큰 규모다. 송해 환자의 고령으로 인해 수술의 특성상 상당히 위험하다. 게다가 송해 선생님의 건강은 나날이 쇠약해지고 있어 의사들은 수술 성공을 백 퍼센트 보장할 수 없습니다. 수술은 열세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다. 수술 동안 마흔다섯 명 이상의 의사가 동원됩니다. 수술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수술하는 동안 송해의 친딸 임영웅과 송해의 입양 딸인 가수 유지나가 모두 환자 가족의 대기실을 기다리고 있었다. 모두들 숨을 죽이고 수술 결과를 기다렸다. 수술 열 시간 만에 임영웅과 송해 선생님의 딸들이 갑자기 수술실로 불려갔다. 그들은 멸균옷을 갈아입고 송해를 만나러 수술실에 들어갔다. 송해 선생님은 수술대에 비몽사몽 누워 있었다. 선생님은 한 명 한 명 손을 잡고 마지막 초원을 내렸습니다. 무슨 일이 있습니까? 분위기가 왜 이리 애도합니까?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의사들은 가장 위험한 단계를 이미 지나쳤습니다. 다음 단계로 그들은 송해 환자가 수술 중에 정신을 차리기를 원한다. 그래서 의사들은 송해 선생님을 깨우고 환자 가족을 수술실로 불렀다. 의사들이 수술을 계속하는 동안 그들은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예상대로 열세 시간의 수술이 끝났다. 수술 후 송해 선생님은 중환자실로 옮겨져 정밀 감시를 받았다. 다음 영상에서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른 임영웅 소식입니다. 깊이가 다른 치유의 보이스 임영웅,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엠브이 플러스 음원 영상 천삼백만 뷰 돌파. 들을수록 깊이가 더해지는 매력적인 트로트 황태자 가수 임영웅 정규 일 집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와 음원 영상이 천삼백만 뷰를 돌파했다. 육 일 기준 지난달 삼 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가 구백육십육만 뷰를 달성했고 음원 영상은 삼백삼십사만 뷰를 돌파하여 합 천삼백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